안녕하세요, 초보채굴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채굴장의 원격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채굴을 할 때 유용한 사이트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사이트들의 주소는 영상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채굴 난이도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현재 채굴 난이도뿐만 아니라 기간별 난이도 추이를 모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 메이저 채굴 가상화폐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레이븐 외에도 대부분의 채굴 가상화폐의 난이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채굴한 이더리움을 지갑으로 전송할 때 지불하는 가스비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곳에선 실시간 가스비의 변화를 십오 초에 한 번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더마인 풀을 활용해 이더리움을 채굴하는 분들에겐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주요 채굴 가상화폐의 덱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현재의 DAG 사이즈뿐만 아니라 알고 싶은 epoch 및 DAG 사이즈 변경 일시도 추정해주고 있어 채굴러들의 안정적인 채굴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총 해시 레이트에 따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레이븐의 채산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당 채산성부터 일 년 채산성까지 구체적인 채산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채굴 수익성 계산을 용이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채굴러들과의 소통 창구인 땡글닷컴입니다. 이곳은 채굴러들의 커뮤니티로 정보 교환은 물론 채굴 관련 각종 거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채굴이 여전히 대중적인 분야가 아닌 만큼 채굴장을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로써 채굴 입문 강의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간의 영상들이 채굴에 입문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굴은 진입장벽이 높은 분야입니다. 때문에 진입에 성공하게 되면 확장의 유혹에 빠지기 마련입니다. 모든 투자가 그렇듯 채굴도 무리하게 투자하게 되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각자의 여건에 맞는 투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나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